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특별한 마라톤 경기에 참가하기 위해서 바로 일본까지 왔습니다.
네, 여기는 바로 일본에 있는 오사카 옆에 나라라는 지역인데요. 지금 엑스포에 참여하려고 근처에 왔습니다.
항상 큰 대회는 엑스포가 전날에 아주 성대하게 열리는 편이라서 바로
네. 네. 그럼 엑스포 여기 장 좀 보여주시죠.
일단 멀리서 보면은
네. 레이스 빕을 올해부터 외부로 체크인하는 걸로 바뀌어가지고 이렇게 미리 받아왔습니다. 레이스를 위해서 필요한 그 물품들의 물품들의 함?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물품 패키지?
빕이 뭔데?
그게 뭔지 모르겠어. 그냥 레이스 빕이라고 하더라고. 나도 솔직히 잘 몰라.
나라가 일단 제일 유명한 게 일본 왕, 왕조가 있었잖아.
아, 예.
그래서 아주 전통과 유서가 깊은 고장이라고.
네. 팔십칠 년인가 팔십사 년 동안 여기가 일본의 수도 헤이안 시대.
삼국시대 때 우리나라로 치면. 음. 그래가지고 불교 문화라든지 사찰 이런 게 엄청 많고 그만큼 보존도 잘 돼 있어서 어, 세계에서 지금 현존하는 제일 오래된 나무로 만든 절도 이 나라에 있다고 합니다.
네. 네.
그런 곳에서 마라톤을 하니까 아무래도 일본은 생활체육이 잘 돼 있어서 엄청 다양한 사람들, 남녀노소가 즐길 수 있는 한 행사로 나라 마라톤을 많이 참가한다고 해서 올해는 정확한 수치는 모르겠는데 작년에는 약 칠만 명 정도 참여했다고 하네요.
맞아. 오, 대박. 아, 알았어. 음. 엑스포장 다 보고 밥 먹고 카페 가려고 한대.
어, 나라에서?
그래가지고 혹시, 어, 그래서 엑스포 혹시 보고 시간 되면은 카페 올래? 이렇게 물어보던데.
길이 예쁘다.
음.
호수인가?
우와. 이게 무슨 호수인지 한번 찾아볼까요?
마라톤 코스 시작점 근처에 있는 경기장, 여기 이름 뭐였죠?
여기가 로토 아레나 나라라고 합니다.
로토 아레나 나라.
네. 저기 위에 로토 경기장이 있는데요. 그 경기장 밑에 아레나가 또 이렇게 딱 있어요.
거기서 아마 지금 보이는 불빛들하고 부스가 많은 거 보니 저기서 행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래서 지금
아, 맞다. <laughs> 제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제가 풀 마라톤을 앞두고 아주 치명적인 실수를 하나 했습니다. 집에 가민을 놔두고 왔습니다.
뭔데?
그거를 공항에 체크인 이십 분 전에 깨달아가지고 그냥 포기했어요.
첫 풀코스인데.
네. 그래서 아, 어쩔 수 없이 아, 그냥 동반자 하니까 괜찮아 라고 생각하면서도 그냥 속으로는 아씨 내 마일리지, 내 첫 사십이 점 일구오 마일리지 어떡하지. 속이 좀 쓰리네요.
그래서 저희 풀코스, 첫 풀코스 목표는 같이 들어오는 게 일단 목표고, 시간은 네 시간 삼십 분 이내에 들어오는 게 목표입니다.
네. 네. 맞아.
그래서 대략 한 초반 이십 킬로미터까지는 육 분 삼십 초 페이스로 뛰고, 이십에서 삼십 킬로미터 구간은 땡길 수 있으면 육 분 이십 초, 그 삼십 킬로미터에서 마지막까지는 육 분 십 초 정도까지로 해가지고 조금씩 연습을 계속했어요.
음.
우와, 대박!
대박. 오, 이런 거 좋다네.
한국
네, 한국에서 왔어요. 와.
안녕하세요.
내일 내일 마라톤.
아, 맞아요.
네, 한국 분이세요?
아, 어, 아는 Korean Japanese.
아,
아, 안녕하십니까.
할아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
아, 어, 그러면은 그 자이니치?
할아버지가 在日そうそう。
코리안? 아,
음, 저 부산에서 왔어요.
부산에서 네,
아, 네.
<laughs>
내일 아는 구경하니까
아,
아, 네.
힘들었어요.
간만에.
깜바레.
금방 금방 ください。
<laughs> 엑스포.
<laughs> 오, 여기 완전 도떼기 시장 같은 데가 있는데 보시면은 어, 뭔가 아울렛 같은 느낌.
우와. 대박.
상품을 아주 저렴하게 파는 행사장인 것 같습니다.
나는 저희 일단 우리 빅 수령부터 할까?
네, 여기 일단 현혹되면 안 되고요.
저희 일단 레이스빅, 예, 일단 <laughs> 레이스빅 수령부터 하겠습니다.
어? <laughs> 아니 근데
<laughs> 메타스피드를 개싸게 팔고 있습니다.
메타스피드 맞아요? 아닌 거 닮아.
메타스피드 맞지 않습니까?
어?
메타스피드 스카이 팔이.
이만 칠천오백 엔에 팔고 있어요.
열. 저희 근데 이거를 스페셜 프라이스입니다.
미즈노도 있고. 여기 보면 스텝 재팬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니까 그 스텝 스포츠라고 일본 러닝 편집샵 있거든.
어. 오. 오, 아미노 바이탈도 팔아.
파네 역시.
자, 일단 여기로 가봐.
일단 이런 행사장들이 다 줄지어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동네 잔치 같네요. 이건 뭐 하는 걸까?
이거는 피니시 테스트하는 것 같은데 지금?
아, 협력사 같아. 협찬사.
십칠 번에서 받을 수 있어.
협찬사 보면 제일 밑에 돌 바나나도 있어.
오, 대박.
<laughs>
저기서 바나나 협찬해주나?
그냥 뭐 돈만 할 수도 있고. 오, 대박.
요 빌딩 안에서 race bib 받는 것 같아요. 여기에 다 모여서 받는 건가?
그런 것 같아. 여기 그리고 보면은 번호가 나와 있는데 이 번호 있는 데를 가가지고 이걸 스캔을 하면은 이거 해당되는 race bib을 우리한테 준대.
어. 음.
지금 자기는 보자.
내가 보내준 거 십 번으로 가면 돼.
자기는 십 번. 어, 십 번을 가서 이거를 보여주면은 돼. 다시.
はい。
失礼します。
あの T シャツの引き換えが、あの、エキス、外出てエキスポの奥になりますので、あの、ちょっとそこに赤いところに地図もありますので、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にきゅうろくごですね。
頑張ってください。
はい、こちら返します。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ちょっとお待ちくださいね。はい。はい。お名前間違いないですか？
아,
あなたの。
예, 私、예.
私ね。はい。で、T シャツの、えー、
티셔츠.
And here.
아, 티셔츠 픽업.
Yes.
아, thank you.
Okay.
여기서 이 번호표를 수령을 하고 티셔츠는 여기서 픽업을 한다고 합니다. 오, 우와. 여기 이렇게 음식 파는 데도 있네요. 진짜 동네 축제 같은 느낌? 와, 여기 먹는 데도 있고.
받는 데는 아닌 것 같은데.
티셔츠 만들.
응.
나 S. 큐알 코드 한 번 더.
ね。はい、頑張ってくださいね。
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색깔 이쁘다.
받았어? 응.
찍었어요?
네.
와, 요거 받으러 왔습니다.
네.
<laughs>
이쁘네요. 와, 십오 주년이네, 벌써? 우와. 대박.
조금 뭔가 그 고급진 색깔?
음. 특톤이네. 자기랑 얼굴 색깔 똑같다, 저거.
나한테 좀 안 어울리는 갈색도 좀 더 짙어야 어울리는데 이거는 보호색에 가깝기 때문에.
<laughs> 약간, 어. 난 어울릴라나? 한번 입어볼까?
어.
가서.
여긴 대박인 게 먹을 게 엄청 많아요.
어, 뭐 하나 먹고 싶다.
얼마일까? 그렇게 막 비싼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생맥주 육천 원. 야끼소바 육백 엔. 오, 이 패키지를 또 파네. 사십 킬로미터 포인트. Before race.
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패키지가 있네요.
구간별로 먹는 게 제일 좋다.
이게 만 오천 원. 네, 팔아.
<laughs>
대박. 자기 이거 얼마에 샀어?
나 한 칠만 원.
그니까 이거 삼천 엔이야.
대박인데?
헐. 이거 바지도 파는데? 아니 바지.
민망한데?
바지 이쁘다.
이렇게 싸게 팔 줄이야.
바지 이쁘지 않아?
아니 분명 정가는
어.
안 나와있네.
아니 이거 정가 비쌌잖아.
한 칠만 원 했었던 것 같아.
그니까.
오, 이거였네. 자기 여기 있는데. 아디오스 프로.
どうぞ。
안녕하세요.
どうぞ、こんにちは。
가, 韓国人です。
あ、はい、こんにちは。
<laughs> 아디오스 프로 포ですか?
こんにちは、いらっしゃいませ。そう。はい。
오.
じゅういちがつに発売されました。
<laughs> 아.
駅伝パック。
음.
サイズこれだけ。会えばラッキー。
これ 신을 수 있나? Can I try this one?
うん、Yes, one.
오. Thank you.
What size?
아.
음. 오, 다르다. 이거랑 완전히 달라.
이거랑
이쁘긴 하다.
할 거야. 할 거야.
참아야지.
How much Korea?
어, 산, 산, 산주.
さんじゅう? 어.
산주 맞지?
어.
日本円でいくらやろ？ Japanese円で。よん、 さん。
아, 지금 이거 환전하면 얼마냐고 물어보는 것 같은데.
아.
うん。
In Korea.
어.
うん。
이렇게.
おお。
Japan.
어.
어.
Korea.
아. 어. 야.
오, 꺼내.
어. お金、お金。
<laughs>
全然別物になってる。全然いいっすよ、もう。うん、お金持ち。
お金持ち。
お金持ち。はい、ありがとう。
야.
ありがとう。Tomorrow race? Race shoes?
어.
Tomorrow race shoes?
No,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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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あ、six?
이거 너무 중요해.
어.
보물.
아.
<laughs>
이거 아니, 아니야, 이거 들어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예.
ありがとうございま す。
あ、ありがとう。
이거 이거 계산해야 돼.
頑張って。
ありがとうござい ます。
Thank you.
初めてのフルコースです。
네, 풀코스.
韓国人です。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야,
화이팅! 오스, 오스.
오스.
<laughs>
자, 드디어 디 마이너스 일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나라 마라톤 풀코스 저희의 푸, 풀 첫 도전.
최후의 만찬이에요.
네, 하루 남았어요.
그리고 나름 탄수화물 위주로 먹으려고 고기 우동하고 찹쌀모찌랑 야끼소바빵.
음. 음. 저는 메밀 라면입니다.
근데 이건 왜 먹음?
<laughs> 제가 맥주를 못 참았어요. 이게 너무 좋아하는 맥주여가지고. 그래, 그래도 삼십 킬로미터 뛰었잖아.
음. 음.
그때 아팠어?
아프다기보다 안 움직여지던데.
음. 아, 근데 우-, 나도 딱 삼십일 킬로미터까지만 뛰어봤잖아. 근데 다리가 안 움직여지면 어떡하지? 그래도 우리는 완주를 하려고 노력할 겁니다. 이게 진짜 carb loading food. 근데 일본은 진짜 carb loading 할 수 있는 음식들 많은 것 같아. 아, 근데 저는 놀란 게 그 엑스포장 보고 놀랬어요.
음.
나라 마라톤이 일본 대, 일본 내에서 큰 대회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국제대회가 아니고 그냥 지역 대회잖아. 근데 그 지역 대회인데도 그렇게 전날 행사를 그렇게 크게 한다는 게 좀 놀랬어.
음. 근데 우리나라는 무조건 뭐 유행하면 그냥 다 사버리니까 열리자마자.
응. 진짜. 그래서 온러닝도 좀 약간
육이공으로 풀로 뛰면은 사 분, 네 시간 이십오 분.
응. 음.
육 분 십 초로 뛰면 네 시간 이십 분.
음.
육삼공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처음에.
참고.
삼십이 킬로미터까지 육이공, 나머지 십 킬로미터는 육일공.
그렇게 목표 잡아보자. 근데 처지게 되면 페이스 떨어져도 그래도 그냥 서로 화이팅 하기.
음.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